귀농 농부인 용학 씨 역시 청경채를 재배하려고 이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열심히 합시다. 오늘도. 오늘, 오늘 이백오십 개.
이백오십 개?
어. 두잇, 두잇, 두잇.
아, 언제.
열심히 하면 돼. 열심히.
당신이 못해서 그렇지.
그지.
내 거 의자, 팔.
여기, 여기, 거기 있어.
예. 가, 들어가.
의자는 갖고 있어봐. 저로 가져가게. 아이,
우리 미리미리 챙겨놨으면 고생할 일이 없잖아.
그러게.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연중 재배는 물론 일 년에 최대 일곱 번 수확이 가능한 작물인 청경채. 아삭한 식감과 부드러운 맛이 특징인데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걸로 알려져 있죠. 용학 씨는 현재 스물다섯 동의 청경채 하우스를 관리하고 있는데요. 다 합쳐 규모만 오천 평 정도가 돼 수확은 아내와 근로자들까지 여럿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이제 그거 키운 청경채 중에서 제일 잘 키운 것 같아. 나같이.
부부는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랬는데 왜 우리는 평생 붙어있어야 돼?
걱정 마. 내가 성공하면 안 붙어 있을게.
당신 걱정하는 게 아니라 내 걱정하는 거야.
청경채 농사를 지은 지 사 년 정도 되는 용학 씨. 아직까지는 일이 좀 서툽니다. 특히 수확할 때가 가장 힘이 든다는데요.
응.
이게 뭐야? 이 봐.
아야.
이렇게 하라고. 이 차이 봐봐. 여기 공간이 이렇게 비면 흔들리면서 또 다 상하잖아.
맞습니다. 맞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몇 년을 했는데 아직도 몰라.
나 괴롭히는데 재밌지?
응.
내가 원하는 걸 해주면 안 될까?
뭔데?
제트스키, 요트.
나 물 안 좋아한다고.
아, 나 탄다고, 나. <laughs> 나.
화장을 했니?
해야지.
뭐 줬어?
아직 안 줬지.
안 주면 뭐해?
할 시간이 없지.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상한 자격증 딸 생각하지 말고.
빨빨 움직여야지.
자, 이제 빨리 합시다.
섬세한 손길이 필요한 청경채 수확에는 아내의 도움이 큽니다.
원래, 원래, 원래 먹었다. 원래.
감사합니다.
자, 당신 먹어. 맛있냐?
보통 수확은 오전 여덟 시부터 시작되는데요. 납품 시간에 맞추려면 쉴 틈이 없습니다.
시간 다 됐다, 이제. 가지고 나가야겠다.